모델 생활을 한 지 한 십팔 년 정도 잠깐 했어요. 십팔 년 정도 잠깐 했... 괜찮나요? 기다렸는데 여기 골반뼈 딱 오는지 요거를 한번 대보세요. 요리랍니다. 해피파. 오늘 특별히 저희 집 주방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전에 집들은 다 이렇게 위에 상부장이 다 있는 상태여가지고 좀 답답해 보였거든요.
상부장.
근데 음. 오픈장으로 하게 되면 넓어는 보이지만 이렇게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음.
잘못하면. 그래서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되는 좀 그런 게 있죠.
맞아요.
여기가 제 키에 맞게 해놔가지고 네, 이게 일 미터 넘어요. 대부분 구십 센티미터, 육십에서 구십 사이거든요.
네.
일 미터 넘어요. 여기는 안 닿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팬도 있고 이런 거 고기 굽을 때 많이 쓰고, 이거는 아기 그 젖병 씻을 때도 많이 쓰고요. 구리 냄비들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이 빨라서 되게 빨리 끓거든요. 그래서 애기들은 막 배고프면 못 기다리니까 빨리빨리 소독할 때 잘 쓰는 편이에요.
네.
뽀로로 좋아해요?
저희 오늘 사실 온 거 지난번에 올리브콘에서 산 구리 냄비가 있냐 없냐.
있죠, 있죠. 제가 그 냄비는 아기 육수 만들고 뭐 할 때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때 그 냄비 지금 사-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쓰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생활기스가 많이 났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올리브콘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요즘에 셀프 인테리어의 아이콘이 되셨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laughs> 뭐 아이콘까지는 아니고, 예, 제가 개인적으로 사부작 사부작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제가 또 나름대로 꿈꿨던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크로스오버라고 해서 서로 전혀 다른 이질적인 것들이 모여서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뜻인데, 옛날 것과 새 것, 그리고 뭐 유럽, 유럽과 아시아, 그리고 색깔과 모던함, 뭐 이런 식으로, 예, 여러 가지를 한번 섞어서 크로스오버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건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네.
집에 놓고 싶으셔도 사실은 어디서 이런 거- 예쁜 것들을 살 수 있는지를 몰라서.
어, 다 팔아요, 사실. 인터넷에서도 사실 수 있고요. 그리고 빈티지 마켓 같은 데 가서도 팔고, 사실 제가 이태원에 사는데 저희 동네에서 일 년에 한 번씩 플리마켓을 해요.
음. 네.
거기 앤틱 가구 거리가 있거든요. 그럴 때 오시면 저런 거 만 원, 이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어. 어, 생각보다 또 저렴하게까지.
예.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언니 이 집 좋아해. 여기 리빙페어 맨날 오는 집인데, 그리고 리빙페어 오면 그날 파는 상품들은 디씨된 가격에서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많이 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렇게 서울에 없는 브랜드들도 많이 와가지고 그때 다 볼 수 있는 기회여서 트렌드도 알 수 있고 자주 옵니다. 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비누 접시인가 봐. 아, 아. <laughs> 아, 내가 찍었다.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가슴, 가슴만 나왔어. 어.
오, 이쁘다.
네. 이거 완전 통, 통구리. 쿠퍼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빈티지 벼룩시장 가면 이런 거 팔아요. 근데 이런 거 구하기도 사실 힘들거든요.
아, 이런 거 팔아요?
네.
쿠퍼라는 브랜드가.
네, 이 구리 냄비로.
이것도 귀엽죠?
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거 헤이 이유식 끓여주면 되게 좋겠다.
너무 예쁘다. 야, 완전 이거 예쁘다.
이게 국내 브랜드죠?
네, 저희 국내 브랜드예요. 쿠퍼 자체는 독일 브랜드고요.
오, 예쁘다. 아,
그래서 구리랑 스테인리스랑 통으로 오중으로 되어 있는 냄비예요.
이거 예쁘다.
이십 퍼센트씩 디씨가 돼 있고요.
네.
요 냄비 있죠? 요 뚝배기 스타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할인가가 많이 들어갔어요.
네.
거의 한 지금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들어갔어요.
괜찮다.
<laughs> 괜찮죠?
그게 이 가격이에요?
그렇죠? 이제 사이즈 상관없이 저희 지금 구만 사천 원씩 하고 있어요.
어, 십구만 원인데 구만 사천 원.
괜찮죠?
십구만 원인데 구만 사천 원이래요. 십구만 원인데 구만 사천 원이래요. 대박. 제가 구리 냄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구리 팬에다 하면 진짜 요리가 맛있어요. 열 전도 빨라서 음식이 빨리 익고 속까지 다 익어요.
빨리
어. 고기 같은 거 하면 육즙은 이렇게 머금어 있고, 어, 익기는 익고.
지켜주네요.
아, 진짜?
어, 근데 비싸.
오.
비싸서 잘 못 사.
어.
이거 진짜 싸다.
오늘 운명인가? 느낌 와요? 괜찮아요? 느낌 와요? 괜찮아요? 이걸로 지금 딱 하고 싶은 요리 있으세요?
갈비찜. 오. 저 갈비찜 엄청 잘하거든요.
아, 잘한다. 진짜.
제품하고요. 제품이고요. 저희 구매 좀 이거 사은품만 드릴게요.
대박 득템. 리빙페어 와야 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싸서 사실 잘 못 사는데 이런 빈치 제품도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득템한 것 같아요. 구리는 한 번 쓰면 어, 이렇게 좀 변색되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닦을 때는 한 번에 닦아야 되는데 식초물에 소금을 섞어가지고, 근데 소금은 입자가 굵은 소금보다는 얇은 소금을 해서 같이 음. 물에 키워가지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계속 닦아쓰기 힘들고 이렇게 좀 거슬리실 때만 이제 잘 쓰시다가 한 번씩 닦으시면 돼요. 시크릿 정보들 음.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공개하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클릭 클릭. <laughs>